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이제 고구마 한 여섯, 일곱, 일곱 고랑 심었는데 먼저 영상 찍으면서 한 삼, 사 미터 캤고 오늘 또 한 삼 미터 캤습니다. 뭐 잘 아는 편은 아닌데 그런대로 이제 일찍 심어서 고구마는 연그러서 이렇게 빨갛고 또 녹말이 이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 전번에 쪄 먹어보니까 고구마가 연그러서 고구마를 쪘는데 막 껍데기가 막 터질 정도로 잘 여물어서 맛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거름도 하나도 안 했는데 미량요소만 넣었는데 넝쿨이 이렇게 너무 좋아 가지고 이거를 한 두어 번 떼어줬어야 되는데 떼어주질 않아 가지고 고구마 덜 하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이제 미량요소 석회, 용성인비, 뭐 붕사 요런 정도만 뿌리고 다른 건 안 뿌렸고, 넝쿨이 너무 좋아서 이제 황산가리만 두 번 뿌려줬는데 땅이 꽉 절려 가지고 고구마 캐려면 예측으로 잘라내고 고구마를 캐야 될 것 같습니다. 보통 이제 오월 초에 많이 심으신 분들은 이달 지금부터 캐시는 분이 계시고 이달 말이나 시월 초에 캐게 됩니다. 늦게 심으신 사람, 사람들은 고구마를 일찍 캐시지 말고 시월 한 십 일경에 캐면 이제 잔 고구마들이 더 커서 수확량이 더 많아지겠습니다. 고구마는 절대 서리 맞으면 보관할 때 다 썩으니까 절대 서리 오기 전 최하 일주일 전에는 이제 고구마 수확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고구마는 캘 때 조심해서 막 던지거나 하시지 말고 가만히 가만히 캐서 그 자리에다 놔뒀다가 오전에 캐고 오후에 저녁 때 이제 뭐 컨테이너 박스나 박스에다 가만히 가만히 담으셔야 됩니다. 막 고구마 캘 때 막 던지고 껍데기 벗겨 놓고 그러면 상품성도 없고 고구마가 더 빨리 상하게 되고 빨리 썩게 됩니다. 뭐 지금부터 할 일은 뭐 특별히 할 일은 없고 그냥 싹이 꽉 잘려서 이런 건 좀 들어주면 도움이 될 테지만 이제 지금부터 수확을 이제 하시는 분이 많이 계시니까 그거는 일찍 심었으면 지금 수확하셔도 되고 오월 한 십 일경에 심었으면 한 구, 저 시월 초중순경에 수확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. 저는 요쪽 한 고랑만 사월 이십삼일 날 심었고 이쪽 다섯 고랑은 이제 오월 십일경에 심어서 요거는 저는 시월 한 십일까지 놔둘 예정입니다. 오늘은 고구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